어, 그냥 남사친, 여사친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찬반 토론을.
음. 그러니까 그냥이라는 게 그 만약에 연애하는 사람이 있는데 동시에 남사친 여사친 있는 거 아니면 여자 아니면 남자를 그 이성자를 친구로 볼 수 있는지 그런 질문인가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남사친, 여사친 문제 모르신 것 같아요. 남사친이랑 여사친 그냥 친구예요.
남자 사람 친구, 예, 그냥 친구인데 근데 그러니까 그 질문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지 원래 그냥.
뭐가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냐?
아,
아니면 그런 건 없다.
음,
어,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아, 물론 있죠. 있는데
<laughs> 없다라고 생각해요. 물론 있죠.
<clears throat> 있는데 개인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고등학교 동창 여자친구 뭐
음,
음,
결혼식에 한번 갈 때나 볼 만한 친구 이런 친구는 친구
음,
자주 안 보는 사람.
맞죠? 어, 어. 그런 그냥 친구 관계는 있는데 자주 보는데 이성적인 마음이 안 생긴다?
음,
이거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저번에 우미랑 교체랑 하는 얘기를 내가 들었거든요.
어,
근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음,
특히 한국 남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아,
어, 아, 없다.
그러니까 오빠처럼 생각하지 않는다.
어, 왜냐?
아,
아, 한국 남자들 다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아니요. 그러니까 그냥 친구는 없다고
없다고 생각하죠.
아, 아, 그냥 친구 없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 이유를 들어봤는데 교체 같은 경우는 그냥 자기는 친구라고 생각해서 지내려고 했는데 이제 대시하는 경우가 많았다.
아,
음,
음,
아하,
그래서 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음, 음,
교체. 우미도 특히 한국 남자가 조금 갑자기 남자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어서, 어,
음, 음, 음,
우리 오드리는 여기서 한국말을 많이 배워갈 것 같아요.
<laughs>
어, 네, 있다고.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있으니까.
아, 그냥 친구가?
예, 그냥 친구요.
음,
한국 친구.
음,
어, 한국 친구. 그럼 그 친구하고의, 만약에 지금 남자친구가 없잖아요.
음,
예, 없어요.
남자친구가 있어, 만약에.
음,
근데 남자친구가 그냥 친구가 있는 걸 되게 싫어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친구 있다는 거 싫어하면,
아, 연락하는 건 괜찮은데 만나는 걸 싫어해.
만나는 거. 음,
그러면 자주 안 만나면 되죠.
어, 자주 안 만나요? 아,
지금은 자주 만나는 편이야?
근데 아, 사실 그 친구는 제가 뭐 부산에서 네, 오래전부터 알았어요.
얼마나 자주? 음.
그래서 계속 그렇게 친구로 지냈어요.
아,
음, 부산에서.
네, 재밌게 놀고 자주 같이 놀러 가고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음, 음,
근데 처음부터 그 친구를 만날 때 제가 뭐 이성적으로 뭐 만날 생각이 없으니까 그냥 친구로 지낼 수 있냐?
음, 음, 음,
왜냐면 제가 외국인이니까
음.
음,
그냥 그렇게 처음부터 솔직하게 얘기하고 친구는 좋다고 그래서 같이 놀러 갔어요.
음. 그 친구 속마음은 아, 다가가고 싶었지만 선을 긋네 이러면서 포기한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약간 그 그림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음,
뭐, 어, 음,
근데 진짜 재밌게 놀고 지금은 자주 못 보지만 그 친구는 부산에서 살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진짜 여기 올 때마다 너무 뭐 오빠 동생처럼 그렇게 재밌게 뭐 만나서 얘기하고 그렇게
음, 음,
음,
저도 제 생각하기에는 사실 그런 친구는 많지 않는데
음, 음,
음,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남자친구가 같이 보는 거 아니면 못 보게 해.
음,
그러면 같이 보죠.
같이 본다.
네, 제가 뭐 만약에 남자친구 생기고 아, 그 친구 만나기 뭐 둘이 따로 만나는 걸 싫어하면 제가 뭐 그냥 같이 보는 걸로 아무것도
아, 음, 음, 어, 같이 보는 걸로.
음,
사정 뭐 다른 거는 뭐 없으니까 괜찮잖아요.
음,
음, 음.
음. 우리 레라 슈라 씨는 어떻게?
나 먼저 해. 네가 언니잖아.
왜? 아, 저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약간 조건이 여러 가지 있어요.
네.
조건이라는 게 이제 만약에 진짜 친한 사이면은 없다고 생각해요. 진짜 막 거의 매일 보고 막 연락 매일 하고 이거는 이제 관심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진짜 아, 대학교 때부터 알게 되거나 아니면 어떤 뭐 다른 상황에서 알게 된 거면 만약에 저는 이제 외국인이잖아요. 근데 러시아에서 살았을 때 한국인 오빠랑 친해져가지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제가 한국말 배우고 그 오빠가 러시아말 배우니까 이렇게 뭐 언어 교환도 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친해졌어요.
음,
근데 알게 된 지 한 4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 왔을 때 그 오빠도 한국 넘어왔어요.
음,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가끔 보고 뭐 연락하고 그러니까 근데 자주 보는 거 아니에요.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음,
예, 그거는 뭐 그냥 친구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근데 한국 남자애들이 대부분 아, 친구라고 얘기해도 아, 친구로 생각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네. 갑자기 변하죠.
예.
그쵸. 갑자기 변하죠.
갑자기 이렇게 막 뭐 호감 보여주고 막 대시하기
어.
우리 친구 하자 그거 다 뻥이에요.
시작해서 예, 그거
다 뻥이에요.
<laughs> 그거 다
다 뻥이에요. <laughs>
아, 다 뻥이다.
뻥인 것 같아요.
예,
그냥 처음부터.
이런 얘기를 사실 듣고 싶었어요.
근데 대부분 다들 아니지만 대부분 한국 남자 아마 그럴 거예요.
음.
제 생각에는.
예, 예, 맞아요.
네.
많이 그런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그냥 뭐 친해지자 이거는 이런 그냥 친구처럼 친해지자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맞아요.
예.
그리고 되게 저도 유명한 유튜버 분이 하시는 채널 무슨 뭐 심리학 연구한 자료라든지 이런 거 얘기해 주는 거를 봤었는데 거기서 이제 남자는 여자를 볼 때 친구보단 더 이상을 좀 바라보는 관점이 많다고 그렇게
음,
음, 음, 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뭐 물론 그런 관점이 전혀 없는 좋은 친구를 만날 수도 있는 건데 일단 남자애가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이게 비율적으로, 아니, 비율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음, 음,
네.
내가 아무리 마음이 없어도 어떤 여자가 나를 보면 계속 관심을 가져요. 그러면 그게 결국엔 진정한 그냥 저스트 프렌드가 아니니까.
음,
그쵸.
음,
어.
그렇게 안 되죠. 예.
음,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게 되게 힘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물론 있긴 있죠. 막 뭐 고등학교 동창도 있고. 근데 그 친구 한 5년 만에 뭐 결혼식장에서 한 번 보고 이런 친구니까 뭐 한 달에 한 번 뭐 보고 뭐 점점 뭐 막 자주 보고 뭐 막 이런 식으로 보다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오드리한테 이렇게 촬영 날 빼고 자꾸 연락해가지고 우리는 그냥 친구긴 하지만 밥 먹자 이러고 뭐 계속 막 불러내고 뭐 해가지고 계속 자주 봐요.
음,
이러면은 일단 오드리 입장에서는 정말 그냥 친구여서 밥 먹을 사람 없어서 찾는 건가라는 생각이 좀 들 것 같아.
음,
음.
맞아요.
You understand? 아.
<laughs>
보통은 학교에서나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아, 아니요.
아.
그러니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고, 아, 가끔 가능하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뭐 학교에서도 그런 그 친구 있었고, 이제 한국 분들 중에도 이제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음.
어제 만났던 남사친도 있대요.
그런 친구 예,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한국 분인데 이제 캐나다
Yeah.
계시고.
살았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알게 됐고 가끔씩 만나고 그냥 친구로 지내는 거, 진짜 친구로 지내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가끔이 얼마나 하죠? 아,
I don't know.
how often do you meet?
How often do you meet your friend, like guy friend?
Ah, Aiden and
We were meeting each week, but now because COVID, we didn't meet
음.
아, 오케이, 오케이.
for like a couple weeks.
일주일에 한 번 본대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보통 일주일에 한 번 보는데
보고,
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최근에 안 보는 거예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어,
잘 안 보는
Yeah.
어.
거예요. 그리고 그 게이 친구도 있다고 하대요.
게이 친구,
Oh yeah, one of my best friends,
예.
어, 어,
yeah. So we could travel together.
진짜 친한 친구예요.
So yeah.
이 친구는 진짜 친해요.
But he's back
막
음,
게이 게이 친구.
in America.
여행도 같이 가고, 근데 게이라서 가능한 거죠.
어,
예.
근데 그거는 가능한 것 같아요. 예.
음,
그거는 가능해요.
어.
게이 친구.
어,
아닌가?
왜냐면 어차피 마음이 안 생겼잖아요.
아니, 왜냐면 저희 그,
왜 웃으세요?
어, 게이 친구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어,
어, 뭐,
아, 그거 진짜 조금 부러워요.
저는. 왜냐면,
네?
너도 있었잖아, 게이 친구.
<laughs> 아니, 근데 잠깐 만났잖아요. 아, 왜 부럽냐면, 이제 남자잖아요.
네.
남자인데 약간 되게 남자에 대해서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이런 남자예요. 그리고 그, 제가 만약에 뭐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약간 남자들이 어떤 거 좋아하냐 이런 거는 남자한테 물어볼 수 있는데 저한테 저를 약간 이성적으로 안 보는 거잖아요.
음, 음,
그거 되게
음,
음,
음.
뭔가 조금 다양한 질문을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요.
근데 저도 원래 사실은 그 남사친, 아, 진짜 남사친 없다고 생각했어요, 항상. 옛날 때부터.
음,
왜냐면 저 친구들 중에 고백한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 많아요.
레라가 남자 그 남사친으로 생각했는데
음,
음.
고백하고 막
한국에서도 그렇고 러시아에서도 그렇고 왜 그렇게 다들 막 고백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진짜 친구로만 안 보이는데 그냥 그런 경우 진짜 많이 있었으니까.
아, 본인한테 고백을 많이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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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러시아에서도.
친구들이 러시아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누가요? 러시아에선 러시아 남자분들이?
러시아 남자들이, 예.
아, 한국에선 한국 남자들이.
한국에서 한국 남자들이, 예.
어,
아니면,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 진짜 없다. 이제, 아, 친구 안 만들면 안 되겠다. 남자들 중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건 뭐, 슈라 씨가 이뻐서 그렇죠, 뭐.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진짜 친구로 생각하는 건데, 자주 만나게 되면은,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음,
남자들이.
맞아요.
그리고, 예, 그리고 그래서 진짜 없다고 생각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그런 사람이 몇 명 생겼어요.
그런 게,
진짜 아니, 한 명?
음,
한 명인가? 두 명인가? 예, 진짜 친구로만 보는 사람. 근데 자주 안 만나는 거죠. 진짜 막 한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보면
그쵸.
아니면 이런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뭐 둘 다 이제 애인이 있어가지고 그냥 커플로 이렇게 만나는 사이?
네. 음, 그쵸.
예, 이것도 있을 수 있죠.
그거는 가능해요.
그거는 같이 보는 거니까.
예,
예, 예. 약간 단둘이 보는 거 아니라서.
같이 보는 거니까.
그쵸.
음,
그래서 가능한 것 같긴 한데 자주 만나면 안 되는 거죠. <laughs> 자주 만나게 되면 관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이성적인 관심이 생기니까.
음,
예.
음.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남자 심리가 일단 그런 것 같고, 남자, 제가 남자인데 남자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남자들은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여자를 그냥 친구로만 보기에는 좀 힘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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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우리 써니 씨는 베트남에서 베트남 친구를 사귀어 본 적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네.
어, 어, 그때 뭐,
남자, 남사친?
아니요, 이성 친구를 사귀고 있을 때 남사친이 있던 적 있어요?
어, 뭐, 왜냐면, 고등학교 친구나 그렇게 뭐 있으니까.
네. 아, 대학은 또 바로 한국으로 왔으니까.
대학은 베트남에서 다녔는데, 근데 뭐 베트남에서 뭐 언어를 공부하는 학생들이 대부분 다 여자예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 반에서 여자밖에 없어요.
아,
아, 남자 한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 온 거예요?
남자 만나러 <laughs> 남자 부족해서.
그래서 대학교 때 남사친, 아, 한국 친구 있어요. 한국, 뭐, 언어 교환하려고 제가 그 친구한테 베트남어를 가르치고 그 친구는 저한테 한국어를 가르치는 그런 사이 있어요.
아, <clears throat> 음, 음.
음,
그럼 베트남에서는 대학교 때 연애를 못 해봤구나.
아, 대학교 때, 있긴 있는데, 그냥 <laughs> 물어봐야지.
음. <clears throat>
음,
제대로 된 연애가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요.
나쁜 놈이었어요?
아, 그런 거 아닌데, 근데 남자 있는 동안 다른 남자는 보는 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친구면 그냥 친구, 다른 마음이 없고. 그래서 남자친구도 그렇게 뭐,
음. 근데 그냥 친구로 지내다가 갑자기 고백한 적 없어요? 너랑 만나고 싶다.
그 친구 좀
그 친구를 죽였어요?
있긴, <laughs> 있긴 있는데, 만약 그런 경우에는 제가 아예 안 만나요.
네. 네. 안 봐요. 어,
왜냐면 이 친구는 나한테 마음이 있는데 내가 없으니까 그래서 안 만나요.
음, 음.
음,
희망 고문이니까.
네, 저
어,
음,
그런 거는 좀 선이 좀
아,
정확해요.
그래요. 무서워서 못 만나 고백 못 하겠네요.
그냥 친구나 아니면 남자친구는 남자친구이고 친구는 그냥 친구.
고등어, <laughs> 네. 어,
다른 선을 넘으면 <laughs> 끝.
음.
어, 이거 아무리 마음이 있어도 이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오, 아니야, 나 너한테 마음 없어.
네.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 만약에
<laughs> 억지로 안 웃어도 돼요. <laughs> 오드리가 뭐라는 거지? 이러고 있다가 눈이 마주쳤는데 억지로 웃어주더라고요. 아, 뭐 하여튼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뭐 가능은 하죠. 가능은 한데, 어이구, 가능은 한데, 가능은 <laughs> 그런 관계가 어디 있습니까?
화내셨어요?
<laughs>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굉장히 드문 케이스라고 생각하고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우리 레라 씨 말대로
음.
음,
그 레라 씨 맞죠? 이번에 맞췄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레라 씨 말대로 자주 보는 사이에서는 특히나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해요.
음,
그냥 친구가.
네.
그쵸.
없던 마음도 생기기 때문에 붙어있으면 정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저도 좀 불가능이라고, 아예 가능은 하지만 어느 정도는 불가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음, 저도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음, 산이 씨랑 이제 얘기하고 있었을 때, 뭐 이렇게 남자친구가 막 친구 있어도 만나지 마 이렇게 막 얘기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셨잖아요.
네. 음. 음. 네.
아, 전 궁금한 게 있는데 <laughs> 한국 남자분들이 대부분 어떻게 생각할 거예요?
네. 네.
이런 상황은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다른 남사친을 단둘이 만나는 거 어떻게 대부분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면 싫어할 것 같아요?
어, 지금 저도 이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의 세대에서는 좋아하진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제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어도 뭐 20대 초반 친구들 생각하는 게 어떤지는 저는 모르니까.
그러니까 무슨 음,
근데
뭐 저희 다 20대 초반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저는 좋게 안 봐요, 그런 거를.
어,
예, 약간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예, 그러면 만약에 여자친구가 그런 사람이 있으면 만나지 말라고 하실 거예요?
네,
어.
음. 그러면 만약에 단둘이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뭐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고 만약에 어디
네. 굳이, 근데 굳이 왜 봐야 되는 거죠? 다 같이 모여서?
뭐
재밌으니까, 재밌으니까, 다 친구들이니까. 다 친구들이니까 재밌게 놀고
친구들이니까
그러면 헤어지고 그 친구들이랑 놀면 되잖아, 매일같이.
싶어서.
어제 많이 들었던 얘긴데.
재미로.
아니, 아니, 근데 그러면 그 여자친구가 남자친구 말고 다른 친구 아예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아, 일적으로는 만날 수 있겠죠. 저도 여러분들이 이성이잖아요.
친구는? 친구는?
어, 이거는 너무,
에 근데 뭐 이거는 뭐
그러면 다른 친구들이랑 막 술 마시러 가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혼한 후에는 많이 달라지겠죠.
예, 결혼한 후에는 뭐 그렇게, 내가 남편이 없는 자리에 가서 뭐 누군가 술을 마신다. 뭐 이런 거 자체가 좀 좋게 보기 힘들죠.
음, 음,
왜냐면 항상 사건, 사고는 밤에 일어나잖아요.
그쵸.
예, 그리고 술 마실 때 일어나고, 안 좋은 일들이.
맞아요.
음,
근데 그거를 누가 봐도 이거 뭐, 물론 100%는 없어요. 가면 사고가 난다 이런 건 없지.
그쵸.
근데
그쵸.
예.
그런 거를 이제 결혼을 했으면은 책임감을 가지고 좀 미리 그런 생활들을 안 하는 게 좀 제가 좀 고지식하죠.
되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한국 남자들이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예.
어,
저희 뭐 대부분인지 모르겠지만 저희 만난 사람들 중에 대부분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그 막 남자친구로 만난 사람 아니고 그냥 주변 사람들 말 들어보면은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아, 어, 음,
근데 되게 예, 이제 아, 러시아랑 많이 다르구나 <laughs> 이렇게
서양 문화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음,
생각했죠. 예.
러시아에서 개방주의라서 그런지, 개인주의라서 그런지 여기는 이제 집단주의잖아요.
개인주의?
근데 러시아에서 막 애인이 있어도 남사친, 여사친 단둘이 만나도 돼요.
네.
예. 그거는
아, 물론 법으로 그게 뭐 막혀 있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그쵸, 그쵸.
건 아니죠.
아니요.
예,
예.
그러니까
괜찮다고 생각해요.
아, 마인드 자체가 많이
예, 예.
예, 그냥 대부분 남자들이 그거 어 그래 가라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괜찮다고 생각을 한다고. 아,
음,
예.
근데 저도 제가 그게 싫은 것뿐이지, 뭐 연애할 때 뭐 그거를 뭐 가면 안 돼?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예.
그쵸,
아니, 그쵸, 그쵸.
근데
그건 그런데
예.
예.
그러니까 러시아 남자들이 아예 싫어하지도 않아요.
생각, 예, 생각이, 예.
그냥 생각이 다른 거예요. 생각이
아, 아.
그거에 대한 생각
다른 거죠.
그러면 그렇게 어 그래 알아서 놀아 했다가 바람나는 경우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약간
음,
그
음,
믿으면은,
여자가 이 남자만 바라보는 거예요. 이미 남자친구 있으니까
아, 네,
예.
다른 남자 남자로 안 봐요.
한국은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음,
그쵸?
네.
한국은 그런 경우 많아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바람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맞아요.
음,
근데 한국은
일단 연애하는 스타일이 조금 달라요. 이제 썸 타는 관계가 굉장히 길고 한
음.
음,
6개월까지 갈 수 있어요.
어, 그거는 저도 많이 공감해요.
그리고 6개월 가다가 예.
외국에서는 굉장히 전화번호를 알기까지의 시간도 오래 걸린다고 좀 들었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렵게 뭔가 만나고 어렵게 사귀기 시작했는데 막 다른 여자 만나고 바람 피는 거는 잘 안 하죠.
어, 아,
예, 이제 이만큼
뭔가 이 사람을 되게 잘 알게 돼서
예,
아,
거의 이 사람에 대한 모든 거
외모 말고는 그 마인드, 멘탈까지 다 알고 있으니까
음,
다 좋아하게 돼버렸으니까 다른 여자 볼 때는 그냥 여자로 안 보이더라고요.
음,
이쁘도 그 사람보다 이뻐도 아, 뭐 이쁘네 할 정도? 뭔가 와 만나고 싶다 좋아한다 이런 거 안 생겨요.
아,
이런 마음이. 왜냐면 그 여자친구 속마음까지 다 알고 있으니까 다 좋아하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그 포장 이쁘게 생겨도 마음이 다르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냥 포장 이쁘네 그 정도.
그쵸. 음.
예.
음.
베트남 남자들은 어때요?
베트남 사람도 똑같아요. 사실 우리는 사귀면 엄청 오래 사귀고, 뭐 대학교부터 사귀고, 뭐
어, 네.
음,
고등학교부터 사귀고, 앞으로 그런 결혼하는 커플을 엄청 많거든요.
음. 아, 고등학생
그래서
와,
때부터 사귀어서,
네, 네, 네.
우와,
오,
그래서 우리도 이런 거에 대한 좀 개방적이에요.
어, 신기하네.
어,
뭐 굳이 뭐 차별해서 다른 남자 뭐 만나게 하는 거 아니고, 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도 내가 내 남자는 다른 여자를 만나다 둘이 단독 둘이 만나는 거를 그렇게 뭐라고 하지 않고 그냥 서로 마음을 뭐 그렇게 믿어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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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여자를 만나도.
그러니까 사실은 마인드의 문제인데 그 완벽하게 그런 경우가 생기면 이제 차단을 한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laughs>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맞아.
내가 이렇게 써니랑 만나고 있는데 just friend야. 근데 오드리랑 만났는데 오드리가 마음에 들어.
음,
음,
갑자기. 그러면 이거를 기회라고 생각을 하지.
갑자기 여자가
음,
내 마인드가 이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보통.
기회.
근데
와.
음,
내가 이거를 한국 사람 욕하는 것 같으니까.
아, 아니야, 뭐.
근데 그게 사실인 것 같아요.
왜 기회라고 생각하죠? 되게, 되게
그게 사실인 거.
왜 기회라고
궁금해요.
어?
생각해요? 그냥 궁금해서.
왜 기회라고 생각하냐고요?
예, 예.
뭐 오드리가 더 이쁠 수도 있고 더 능력 있을 수도 있고 더 나랑 잘 맞을 수도 있고.
그러면 왜 남자친구
근데 그 여자, 지금 여자친구를 왜 만나게 됐어요, 그러면? 약간 그 여자보다 잘 맞을 수, 아니, 아니, 그냥,
맞아.
<laughs> 아니야, 괜찮아요. 편하게 물어봐요.
그냥 약간, 아,
<laughs> 왜 만났냐? 왜 만났냐?
아니, 아니요. 그냥 그거 궁금해요. 아, 그 여자, 보다 더 잘 맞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음,
주변에 있으면.
생각하면, 그러면 아예 왜 만나기 시작하죠?
음, 음. 왜냐면 제가 쓰레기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대부분 여자, 남자들 그렇게 할 거예요, 한국에서.
아니,
진짜로.
아, 예, 근데 대부분 저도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러냐면 써니랑 만나고 있는데 뭐 어떤 거가 하나 가지고 싸워요, 맨날.
음.
음,
아,
근데 오드리랑 만났는데
음.
음,
안 싸우네.
생각이 너무 비슷한 거야. 안 싸우게 돼.
음.
그래서 호감이 가. 근데 그 와중에 오드리가 굉장히 이뻐요.
음.
음,
그러면은 막 점점 끌리잖아요.
음,
음.
아.
그러다 보면 갑자기 좋아지게 되고 그냥 오드리랑 만났으면 더 좋은 연애를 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고.
음.